이분께서 자신의 그 예전 그 병력을 얘기하시면서 인상적으로 제가 들었던 게 어떤 거냐면은 운동을 한 후에 술을 드시고 개고기를 드셨다라는 거. 이 부분이 참 저한테 많이 이렇게 어, 의미가 이제 있었는데요. 왜냐하면은 이제 유방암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서구화된 식생활로 인한 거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예전에 한 뭐 삼십 년 전에만 해도 우리나라에 별로 유방암 환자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급격하게 이제 문화가 이제 식문화가 서구화되면서 과도한 육류와 지방 그런 것들을 많이 섭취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는 어 점점 젊은 연령의 그 여성분들에게 많은 유방암이 발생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통풍이 있었다라고 하셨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식생활에 문제가 많이 있었다라는 걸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운동을 한 다음에 음주를 하셨다라는 거는 이제 탈수를 많이 시키거든요. 그러면서 간 기능을 많이 떨어뜨립니다. 왜냐면 간이 이제 피로 회복하고 그러는데 있어서 또 술을 먹어버리니까 간 기능이 이분이 많이 떨어져 있었다라는 상태를 알 수 있고요. 통풍도 마찬가지죠. 통풍도 이제 간과 신장의 해, 그 해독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었다라는 거, 이거를 저희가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자궁 근종으로 인해 수술을 하고 나서 우울증이 있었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심리적인 문제, 이런 것도 유방암의 큰 원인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식생활에 문제가 있었고, 간과 신장의 해독 기능이 떨어져 있었고, 우울증에 이런 심리적인 문제가 있었다. 요 세 가지 이 문제가 이제 삼박자로 딱 이렇게 이 유방암을 일으켰던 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분이 개고기를 즐기셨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옛날에 이제 개고기를 저희가 보양식으로 많이 먹었는데 그때는 괜찮았습니다. 의미가 있었고 효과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개를 키우는 그런 사육 환경이 참 문제가 좀 있습니다. 공장식으로 키우고 좋지 못한 사료를 쓰고 그 다음에 그런 환경 때문에 병이 많이 있, 있고 그래서 항생제라든지 뭐 이런 약품을 많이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 자체가 이제 건강하지 못한 거죠. 이는 이제 다른 육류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 수술하거나 회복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문제가 있는 육류를 최대한 피하셔야 됩니다. 이분께서 자궁근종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시고 그 다음에 우울, 굉장히 우울하셨다고 하셨는데요.
이 유방암이 또 호르몬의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궁이, 자궁근종이 있었다는 것부터 그 호르몬 기관이 굉장히 문제가 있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한의학 쪽에서는 간기울결이라고 하-, 해가지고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서 기의 순환이 안 됐을 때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자궁이라든지 난소라든지 유방이라든지 갑상선이라든지 이런 호르몬 기관에 많은 문제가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도, 어, 이러한 유방암이 우울증 이런 영향으로 발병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분이 쓰신 방법이 뭐냐면은 얘기하셨던 것들이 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게 밀싹 생즙입니다. 어, 이 밀싹은 이제 한의학에서, 어, 많이 예전부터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조선 세종 때 향약 집성방에 소맥 엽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게 동의보감에도 나와 있고요. 그래서 황달증을 치료를 했는데 그때도 이제 즙을 내서 복용을 시켰습니다. 간의 해독 기능을 굉장히 좋게 하거든요. 이 밀싹즙이요. 그 다음에 이제 하셨던 게 뭐냐면은 민들레거든요. 자연요법으로 나셨던 분들 보면은 길가에서 흔하게 보이는, 뭐 들과 산에서 흔하게 보이는 이런 잡초 같은 걸 많이 쓰셨는데 사실은 이게 잡초가 아니라 다 한의학적으로 약으로 쓰일 만큼 생명력이 강하고 효과가 좋은 그런 것들이거든요. 이분이 쓰셨던 민들레 같은 경우는 한약재로 포공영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포공영은 이제 청열 해독하고 염증을 없애고 그다음에 독소를 제거하고 소종 상결하고 이런 그 종양 같은 것들을 이렇게 치료하는데 많이 쓰여왔던 약재입니다. 지금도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질경이, 질경이거든요. 이 질경이는 말 그대로 이제 질긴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약재로는 차전초라고 해요. 그래서 이건 역시 청열 해독하고 염증을 없애고 독소를 제거하고 특히 이제 신장과 방광으로 탁한 노폐물을 빼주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로 이제 즙으로 해가지고 많이 드셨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독소가 많이 제거되고 그런 증거로 피부가 맑아지고 좋아졌다라는 거. 물론 피부를 통해서도 저희가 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독소가 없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분이 의욕이 없고 무기력하고 그랬었는데 활력이 좋아졌다라고 얘기하셨죠. 이것도 이제 간 기능이 좋아졌다라는 것을, 어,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저희 인생에서 어떤 시련들이 있습니다. 이런 중한 병이라든지 이런 시련들이 있는데 이런 시련들을 부딪혔을 때, 어, 절망하기보다는 어쩌면은 이게 하나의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암 환자분들은 이제 절망을 많이 하, 처음 이렇게 선고를 받게 되면 절망을 많이 하는데요. 너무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게 안 좋긴 하지만은 사실은 어쩌면은 내 인생에 있어서 전화위복이 될 수 있는 어떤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소망을 가지고 치유의 노력을 하신다면은 오히려 이 암 발병 이전보다 더욱더 건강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이 영상에, 이 영상뿐만 아니라 저희 그 유튜브 여기 올려져 있는 많은 환자분들 동영상들 보면은 공통적이에요. 다 암 발병해서 굉장히 절망했지만은 자연요법을 해서 더욱더 암 이전보다 건강해졌던 수많은 사람들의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망, 더 절망하지 마시고 용기를 가지시고 투병을 해주십사 하는 바람으로 어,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